안녕하세요, 각자무각입니다. 자, P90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P90은 기본 그냥 58탄창 고정입니다. 고정이에요. 이 탄을 뭐 바꿀 수가 없어. 무조건 50발이야. 이 P90을 딱 들면 탄은 무조건 50발입니다. 기본 RPM은 900이고요. 조준 진입 속도는 0.166으로 좀 빠른 편이죠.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제 기본 데미지를 살펴보면, 기본 데미지가 이제 가슴 몸통이 25, 사지가 22, 헤드가 40, 탄수로는 가슴 몸통이 4발, 사지가 5발, 헤드가 3발이고요. TTK는 가슴 몸통이 0.200, 사지가 0.267, 헤드가 0.133, DPS가 가슴 몸통 400, 사지가 352, 헤드가 640, 이렇게 해서 평균 448입니다. 자, 기관단총 특성상 run and gun을 하기 때문에 근접전에 특화가 되어 있죠. 기관단총 자체들은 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이제 멀어지면 지금 기본 데미지에서 거의 반씩 그냥 하프씩 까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데미지는 엄청나게 반감이 되기 때문에 크게 거리별에 대해서는 설명할 게 없어요. 얘는 근접전이야. 무조건. 기관단총은 근접전이기 때문에 거리별에 대한 데미지 감속은 그냥 반씩 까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P90을 들었을 때 제가 이제 가져가는 기본적인 세팅들입니다. 총구는 일제 소음기를 챙겼고요. 소음 억제보다는 사실 유효사거리 때문에 챙겨 놓고요. 뭐 소음 억제는 덤이죠, 뭐. 덤입니다. 그리고 이제 총열 같은 경우에도 유효사거리와 탄환 속도, 반동 제어 이 세 가지를 좀 챙겨갔고요. 포진텍이 제일 나아. 총열은 이 두 개인데 딱 봐도 그렇잖아. 얘가 하나 더 많아. 얘를 선택했고. 자, 그래서 이제 조준경은 알아서 내가 잘 맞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개머리판도 포진텍 세트로 그냥 맞췄습니다. 조준사격 진입 속도를 올리는데 그냥 세트로 맞췄어. 뭐 멜빵끈도 나쁘진 않고요. 이것도 뭐 저도 왔다 갔다 합니다. 가끔씩. 그리고 손잡이는 전문의를 챙겨서 챙겨 넣습니다. 다른 것보다 얘가 나을 것 같아. 단순합니다, 그냥. 자, 이렇게 해서 하부 총열은 어차피 제어 쪽이랑 반동 쪽이기 때문에 반동 제어, 조준 안정, 반동 제어 이거기 때문에 기관단총은 크게 그렇게 반동이 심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총열이나 이쪽에서 반동 제어를 챙겨왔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써도 무난하게 잘 쓰고 있어 갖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보다 조금 더 괜찮은 custom이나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이나 카톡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